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빌딩로드 중개법인에서 일을 하고 있는 윤광규 차장이라고 합니다.
네, 윤광규 차장님이 오늘 빌딩로드 채널에 첫 출연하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제 데뷔 전인데 어떠세요?
네.
나오니까?
아, 원래 그 신비주의를 좀 유지할까 하다가 네.
아, 무슨 서태지야 신비주의를 <laughs> 유지하게.
<laughs> 대표님께서 저한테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주셔서
예, 예. 제가 겁나 갈궜죠. 채널에 안 나오면은 회사 다닐 생각하지 마라 <laughs> 라고 겁나게 갈궜습니다. 어쨌든 빌딩로드의 지금 얼굴을 맡고 있는 <laughs> 다 자기가 얼굴이라고 해. <laughs> 자기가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데, 자칭 빌딩로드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윤광 차장님께서 나오신 이유가 좀 전에 저한테 말씀하신 게 최근에 성수동에 매매된 사례 두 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면서 이 위치에 이 금액에 거래가 되었다. 성수동은 지금 이렇다.
네.
현재 성수동 분위기를 잠깐 얘기 드리려고 하는데 맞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제 고객분들한테 성수동에 대해서 얘기 드리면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성수동이 가격이 많이 올라서 지금 끝물 아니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네. 물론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성수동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직까지는 개발 호재들도 너무 많이 있고 성수동을 대체할 수 있는 상권도 아직까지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대체할 상권이 없다.
네.
그러면 나중에 대체할 상권이 생기면은 그 상권으로 다 옮겨가는 거고, 그러면 성수동은 또 이제 슬럼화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다고는 볼 수가 없는 게 지금 성수동은 성수동만의 그 또 특색을 지금 갖춰 나가고 있고 성동구청에서도 이전 사례들이 젠트리피케이션 관련된 사례들이 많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방지하고자 성동구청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기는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윤 차장님과 같은 생각인데 지금 뭐 주무관청인 성동구에서도 성수동의 상권을 계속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개발할 공간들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제일 큰 거는 바로 한강만 건너면은 강남이라고 하는 같이 맞물려서 움직일 수 있는 상권이다.
예.
또 성수동 자체적으로도 고급 아파트라든가 주상복합들이 많이 지어졌고 지어지고 있고, 이런 것들이 향후 성수동의 상권을 계속 붙잡고 있는 요인들일 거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성수동에 매각된 매물 중에 어떤 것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네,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사례는 올해 4월 달에 계약된 물건인데요. 아직 잔금은 치러지지는 않았는데 이 물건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유는 지금 이 물건이 올해 기준으로 했을 때 성수동에서 가장 높은 평당가로 거래된
그럼 좀 전에 얘기했던 뭐 성수동 끝물 아니냐 말씀하셨던 분들한테는 좀 어필할 만한 사례가 되겠네요.
네. 예, 맞습니다. 소개를 해드리면 매매가는 90억 원에 거래가 됐고요. 위치를 보여드리면 성수역 4번 출구에서 도보 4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연무장길 메인 상권 서연무장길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소문난 감자탕 바로 앞에 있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이 감자탕집 맛있는데 가보셨나요?
저는 아직 먹어보진 않았어요.
이렇게 유명한 맛집을 안 가봤어요? 성수동 가면 다 가는 데인데?
아, 제가 그 예약되는 곳만 좋아해가지고.
아, 허이. 있는 집 자식들은 다 이렇다니까.
<laughs>
바닥 출신들은 가서 30분, 1시간 기다리고 맛을 보러 딱 예약하고 가가지고, 그러면 면적이 약 40평밖에 안 되잖아요. 대지 면적이 90억에 거래됐으면 2억 2,500만 원이 대지 한 평당 가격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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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가격 수준은 어떻게 보세요? 비싼가요? 아니면 싼가요?
최고가를 갱신한 거기 때문에 비싸다 싸다를 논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미래 가치를 바라봤을 때는 현재 시점이 오히려 쌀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이걸 매입하신 분은 왜 매입하셨을까요?
제 생각으로는 여기가 팝업 스토어가 성행을 하고 있거든요. 혹시 한 주 동안에 팝업 스토어가 몇 개 정도 열리는지
이런 돌발 질문을 하면 안 된다고. <laughs> 내가 모르는 게 티가 나잖아. 대략적으로 한 주에 뭐 한 10개?
안 가보셨군요, 대표님. <laughs> 최근 기준으로 했을 때 약 50개에서 60개 정도 열리고 있고요. 이게 지금 작년 이맘때만 하더라도 20개에서 30개 이 정도 됐었는데 지금 팝업 스토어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보통은 뭐 몇 개월 단위로 하기도 하고요.
네.
뭐 1개월 단위로 하기도 하고 주 단위로 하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 업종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럼 임대료 단가도 좀 높겠네요?
네, 굉장히 높습니다.
대략 얼마 정도 합니까?
특정하게 뭐 얼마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어려운 부분은 있지만 최근에 조사한 바에 의하면 정말 높은 곳은 주당 1억 원까지도 부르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주당 1억 원이요?
예.
이게 수입이 맞아요?
사실 수입을 보려고 들어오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광고를 하기 위해서, 마케팅 효과를 위해서 스타트가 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관련된 업종들이 계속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아, 브랜드.
그래서 최근에는 뷰티 업종, 뭐 패션 업종뿐만이 아니라 뭐 증권사 쪽에서도 이제 팝업 스토어를 열고 있고, 진로라던가 뭐 식음료 업종, 최근에 기사를 보면은 출판계까지도 이제 팝업 스토어에 뛰어들 생각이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쨌든 뭐 그런 것들을 좀 노리고 매입하지 않았을까라고 윤강규 차장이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는 매물이고, 이 매물에 대해서 또 더 붙여서 해주실 얘기 있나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건물을 매입하신 분은 약간의 리모델링을 거치신 후에 팝업 스토어로 이제 활용을 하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근거가 뭐냐면 연무장길 좀 더 왼쪽으로 가면 작년 12월에 거래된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이 건물이 작년에 75억에 평당 2억 2,700 수준으로 거래가 됐었는데 로드맵을 보시면 리모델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리모델링을 한 후에 팝업 스토어를 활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사실 평당가 측면에서는 비싼 거 아니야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정말 보수적으로 계산을 했을 때 팝업 스토어를 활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주당 700만 원을 받는다고 계산을 해보면 1년에 약 52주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총 수익이 약 3억 6,400만 원 정도 됩니다.
적지 않네요.
네, 그거를 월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약 3천만 원 수준의 임대료로 이제 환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
그러면은 이분께서 중개수수료나 취등록세나 이런 비용들을 다 합했을 때 원가가 약 95억 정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요. 수익률은 약 3.8% 정도로 계산을 해볼 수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실제 수익률은 이것보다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사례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두 번째 사례는 안타까웠던 사례 중 하나인데요.
왜 안타까워요?
왜냐면 이게 제 물건이었는데, 예.
본인이 이제 매도에 가서 진행했었나요?
<laughs> 네, 제가 담당했던 물건이었고 적극적으로 브리핑을 드렸었던 물건인데 안타깝게도 저희가 계약은 하지 못했었던 아쉬웠던 물건이었습니다.
네. 좋은 물건을 잘 브리핑해서 이걸 중개하신 중개사님께도 축하드린다는 얘기 드리고 싶고요.
네.
그만큼 괜찮은 매물이니까 한번 쭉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개요를 설명드리면요. 매매가는 190억 원에 거래가 됐고요. 평당 가격은 1억 5,282만 원이고 대지 면적은 124평, 준공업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연면적은 148평, 지하는 없고 총 지상 2층 규모의 건물입니다.
요거는 매입하신 분이 신축을 하실 것 같아요. 땅이 124평이니까.
예, 맞습니다.
그죠? 이 주차를 확보한다 하더라도 2층 면적을 많이 손해보진 않으실 것 같고, 이 매물이 처음 매도할 때는 연무장길이 평당 2억이 안 됐었는데 실제 거래 사례들이 나오면서 요 물건이 반사적으로 싼데?
예. 네. 맞습니다.
괜찮은데? 라고 돼버린 거예요. 그걸 낼름 어떤 분이 잡으셔가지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신축을 목적으로 매입하셨을 걸로 보여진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임차인 명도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떻게 진행하시는 상태였죠?
예, 이거는 매도인분께서 다 명도를 다 전적으로 책임지시고 진행을 해주시기로 하셨던 물건이었.
매도인 명도 책임으로 거래를 하고, 그럼 그 기간은 얼마 정도 얘기하셨어요?
예, 네. 약 3개월 정도 말씀하셨습니다.
이 매물은 왜 좋다고 생각한 겁니까?
네, 금액적인 부분도 말씀을 드렸지만 접근성 자체도 연무장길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코너 건물이기도 하고 여기가 바로 지금 연무장길입니다.
예.
이 연무장길에서 도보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길목도 있고요. 연무장길에서 건물이 바로 보이기 때문에 가시성 측면에서도 굉장히 돋보였던 건물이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사진은 이제 연무장길에 있는 건물들 사이에 틈이 있는데 <laughs> 그 틈으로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건물에 바로 들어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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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사진상으로는 조금 더 축소돼서 보이기 때문에 건물 자체가 더 좀 좁게 보이는 감이 있는데 실제로 가보시면 더 잘 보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이 매물의 향후 가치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은 예상 개요를 뽑아봤을 때는 지하 2층에 지상 7층 규모로 뽑아봤었는데요. 지하 1층, 2층은 다 주차장으로 쓰고 지상층만 근린생활시설로 뽑아봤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총 연면적은 약 702평 정도 됩니다.
이제 예상 임대가는 전체 다 해서 얼마 가능할까요?
이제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제 주변으로 1층 같은 경우에는 평당 임대료가 20에서 25만 원 정도 됐었고, 2층 같은 경우에는 13만 원에서 20만 원, 3층 이상 상층부에서는 12만 원에서 14만 원 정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보수적으로 잡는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건물을 사시려고 준비하시는 예비 매수자분, 예비 건물주분들이 이런 식으로 검토를 하시고 분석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덧붙여가지고 윤 차장님이 좀 얘기해 주십시오.
네, 어쨌든 오늘 제가 이제 매각 사례를 이제 말씀드리는 이유는 결국은 빠르게 변화하는 성수동의 변화를 느껴보셨으면 해서 참고하시는 차원에서 가지고 왔는데, 물건을 또 가져온 이유 중에 하나가 매가가 190억 원인데요. 덩어리가 큽니다. 거래 사례들을 보면 연무장길 인근으로 작년이랑 올해 기준으로 했을 때 다 100억 미만으로 거래가 됐던 사례들이 많아요. 네, 그런데 이면인데도 불구하고 100억이 넘어가는 큰 덩어리로 이제 매각이 됐는데, 저는 이게 굉장히 좀 시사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구독자분들께서도 아, 이제 성수동이 이 금액대에서도 이제 거래가 되고 있구나, 앞으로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발 호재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선반영된 부분은 분명하게 있어요. 보통 그런 것들이 가시화가 됐을 때 그거에 따른 또 상승 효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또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성수동의 매각 사례 두 건에 대한 얘기를 드렸고요. 이 두 건은 계약은 성사가 됐지만 아직 잔금 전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최근에 거래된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최근 분위기를 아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빌딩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빌딩로드는 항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